하초가 뒤로 가는 거지, 그치?
아,
신기하다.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하지? <laughs> 진짜 사람들 발명품도 잘 만들어.
이게 맞는 건가? 저기다 두자.
아, 이렇게. 왜?
그럼 불빛 나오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?
놀아, 놀아, 놀아주다 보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나온대.
불빛 나오게?
이거 봐. 알아서 그냥 움직이는 거야.
아, 얘네들이 막 돌봐주고 기분이 좋아지면 알아가지고 불빛이 나온대.
어느 순간 한 번씩 도나 본데.
그런가? 기분이 좋다. 이 뒤에 불이 켜지면 기분이 좋다 표현하는 거래.
그럼 뭐, 노래도, 노래도 부르고 하나 봐.
음.
얘네가. 어, 뒤에, 누- 아, 이거, 이거 한 번 더 누르니까 불 켜지네.
어, 불 켜졌다. 음,
얘 놀아준 게 아니고.
음.
이거 눌- 눌러볼까, 그거? 노래 나오네, 맞네.
불은 어떻게 켜져?
아이고.
이거 누르니까 누- 아까 켜지던데.
안 켜지는?
<laughs> 몰라. 뭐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. 지가 알아서 켜진 건가?
어, 여기 써있기를 잘 놀아주면 신나가지고 파티를 한 번씩 보여준대.
지가 그냥 신나면 켜진대. 음, 그래? <laughs>
아,
신나지?
아, 또 해봐. 또 해봐.
<laughs>
음,
아, 웃겨. 아, 웃겨.
응. 이제 밥 먹자.
야, 너무 재밌다. 웃기다.
지게 먹고 있어.
음.
잠시만.
수영하자.
너 멋있다. 너 뭐하니?
근데 그만 가고 이제 뭐 밥 먹자.
너 도팀 방어하잖아. 도팀은 방어하잖아.
재밌게 노네요.
음,